잠시 설교 말씀 올리겠습니다. 우리 이제 교당에 오래 다니시는 분들은 제가 이 그림을 딱 보여드리면 무슨 생각이 나실까? 거실에 커피를 마시고 딱 가다가 커피잔을 거실에다 놓았는데 남편이 가다가 발로 차서 넘어뜨렸어. 그럼 여기서 뭐가 나죠? 싸움이 납니다. 뭐라고 싸움이 나죠?
잘 먹었지, 뭐 이렇게 잘 놓은 건지.
이제 여기서 이제 성깔 나오는 거죠. 누가 잘못했죠?
거기다 놓은 사람이 잘못일 수도 있고 찬 사람이 잘못일 수도 있고 보는 관점 생각하는 관점의 차이죠. 관점의 차이지.
대답을 하면 기가 막히게 잘하신다니까?
근데 화는 내가 내보다 왜 걷어쳤냐고 잘 보고 가지.
아니, 이거를 보면 정답을 기가 막히게 말씀을 하셔. 뭐라고 그랬죠? 아까 분명히 관점의 차이. 이게 우리는 금방 다른 세상 사람들은 관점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냥 옳고 그름을 이야기해. 그러니까 커피를 놓은 사람이 잘못했는가?
찬 사람이
아니면 발로 찬 사람이 잘못했는가?
관점.
그러면 놓은 사람은 놓은 사람 입장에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 여기에 놓을 때는 놓을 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 분명히 이유가 있었어. 그거 생각해 보면 이유가 있어서 놓은 거예요, 지금.
찬 사람이
근데 찬 사람 입장에서는 왜 하필 거기다 놓냐고요.
왜 거기다 놓느냐고.
그러면 이 놓은 사람은 뭐라 그래? 꼭 그것만 길이냐고. 옆으로 돌아가면 될 거 아니냐고. 그리고 눈에 보이면 당신이 딱 들어서 한쪽으로 놓고 가면 되지 왜 그걸 갖고 전쟁을 하냐고. 이렇게 전쟁을 하죠. 맞죠?
네.
그런데 이 세상의 모든 전쟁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 가정사가 아니고 이 세상의 모든 전쟁은 이렇게 일어나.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의 합의점을 찾아내죠. 어떤 합의점을 찾아내냐? 먹는 것은 바닥에 놓지 말고 지금부터는 웬만한 건 식탁에다 놓자. 이렇게 정합니다. 이걸 뭐라고 그럽니까? 제도라고 합니다. 법률이라고 하죠. 그렇죠? 그래서 법률을 정해서 이 가정의 평화를 가져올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이 우리 사회 제도의 특징이다. 이렇게 말씀을 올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결과에서 나오는 게 뭔 줄 아세요? 딱 요 네 단어밖에 없어. 뭐라고 그랬습니까? 희, 로, 애, 락. 다시 한번 뭐라고요? 희, 로, 애, 락. 기쁘고 승질내고 슬프고 즐거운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것은 이 네 가지밖에 없다라는. 근데 이건 어디서 올까요? 이건 어디서 올까요? 희로애락은?
내 마음에서 오는 내가 판단하는 거야.
시, 비, 이, 해. 다시 한번. 시, 비, 이, 해에서 뭐가 와요? 희로애락이 와. 그러니까 우리는 12해는 잘 몰라. 그런데 나한테 득이 되면 기뻐요, 안 기뻐요? 기뻐. 그 다음에 나한테 손해 나면 어떻게 되죠? 승질나. 그리고 내가 뭔가 뺏긴 것 같고 나가 자존심이 상해. 그러면 어떻게 해? 슬퍼. 이 네 가지를 즐거움, 슬프고 즐겁고 기분이 좋고 이런 네 가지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이치를 놓고 보면 이 희로애락에 우리는 노예가 돼서 산대요. 그러니까 이 희로애락의 노예가 되지 않으려면 결국은 뭐를 정확히 가려야 되냐면 시, 비, 이, 해를 정확히 가려야 된다. 그래서 대종사님이 제시해 준 게 뭐였었죠? 쉬라고, 쉬어가라고. 이게 업력대로 살지 말고 습관대로 살지 말고 자기 방식으로 살지 말고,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경계를 따라 일어나라니. 그랬죠? 일원상 서원문 보세요. 일상 수행에 보면 심지는 원래 요란함이 없건만은 뭐를 따라? 경계를 따라 있어지나니. 자, 전 이 테레비 같이 보셨죠? 뭐 이렇게 이런 것도 오고 막 그러더만. 우영우. 참 재밌게 봤어요. 제가 사회적 불만이 많은가 봐요. 그래서 어떤 사회 문제에 대해서 혁신적인 안을 나오면 굉장히 흥분을 빨리 하는가 봐. 이걸 보니까 그렇게 재밌더라고. 근데 저는 여러 대화 중에 이 변호사하고 우영우가 대화하는 그 지금도 머리에 딱 남는 게 있어요. 우영우라고 하는 그 변호사가 변호사의 어떤 한계를 느꼈어요. 그랬더니 이제 정명석 변호사, 선배 변호사가 조언을 해주는 거예요. 뭐라고 조언해 주냐면 변호사는 고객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는 것이 변호사다. 그런데 가끔은 그러지 않을 때도 있다. 이런 대사가 나와요. 그렇죠? 그러니까 변호사라고 하는 직업은 의뢰인이 원하는 걸 다 들어주겠다는 조건으로만 나오는데 결국은 이게 사회 질서와 부딪힐 때 변호사는 갈등을 해요, 안 해요? 이제 지금 우리 우스갯소리로 옛날에 앞으로는 자동차를 타고 갈 일이 없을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도 제가 교당 차를 타가지고 운전을 해보는 게 너무 좋아요. 전자장비가 얼마나 발전했냐면 스위치 하나 딱 누르면 앞차와 거리가 정확하게 지켜집니다. 특히 고속도로 갈 때 앞차와 거리가 그렇게 정확해요. 제가 알아서 속도를 줄여. 그리고 저기에 그 카메라가 있잖아요. 그럼 속도를 알아서 줄여. 알아서 줄였다가 차가 없으면 또 가. 혼자 가, 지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차선이 있잖아요. 차선을 옆으로 가려면 칙, 칙 이래. 그럼 나하고 싸워야 돼. 나는 꽉 잡으면 꽉 잡지 말라. 나 무슨 말인지를 몰랐는데 해보니까 슬그머니 잡고 있으면 지가 알아서 차선의 한 중앙으로 가. 그리고 내가 억지로 돌리면 어떻게 되죠? 삐삐삐삐삐삐삐 그래. 이제 얼마 안 남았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어디서 이게 문제가 걸렸냐 그랬더니 자동차는 순간적으로 판단을 해야 되잖아요. 순간적으로 판단할 때 운전자를 지킬래? 상대방을 지킬래? 이 가치 판단이 잘 안 된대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사고가 나게 생겼으면 사고를 내서 내가 운전자를 보호하는 게 맞을지 아니면 상대방을 사고를 내는 게 맞을지 이 가치 판단이 안 된다라는. 근데 상업적 입장에서 무조건 어떻게 되죠? 운전자를 보호해야 돼. 그런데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 파멸을 촉구할 수밖에 없어. 범죄 행위, 범죄 행위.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가치관 정립이 아직 덜 되어서 안 된다. 근데 아마 곧 되겠죠? 곧 될 것 같아. 그러면 아마 저희 세대는 앞으로 운전 안 하고 그냥 그 차 속에 들어가서 앉아서 타타탁 누르면 집에까지 데려다 주고. 그래서 아마 자동차를 안 갖고 있어도 다 공유 시스템이 될 것 같아. 아마 그런 날도 머지 않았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보고, 지금 보면 전기 자동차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자, 그런데 제가 이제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맨 처음에 물이 왜 엎질러졌는가라고 하는 부분을 갖고 논란해. 그 명절이 되면 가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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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정 싸움 안 나는 집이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큰 소리 하나씩은 꼭 나. 근데 왜 나죠?
자, 대표적인 게 누가 있을까요? 그냥 솔직하게 이야기하십시다. 남편. 남편은 뭐죠? 검사예요? 판사예요? 변호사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남편은 변호사, 판사, 검사 누구죠?
남의 편.
아니, 말해보세요. 괜찮아요. 이건 답이 없어.
우리 집은 변호사.
변호사?
저희 집은 변호사.
우와. 남편은 대부분 판사예요. 옳고 그름에 대해서 명확해. 굉장히 남편은 냉정합니다. 그래서 자기 부인을 설득시키려고 그래. 그런데 이 부인이 필요한 사람은 뭘까요? 변호사의 내 편이 필요해. 근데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야. 그러면 시댁은 누굴까요? 그러면? 시자 들어가면? 검사요, 검사. 시댁은 검사고, 나중에 흉볼란가 모르겠네. 시댁은 검사고, 남편은 판사고, 그러면 나는 부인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집에서 성 다른 사람은 누구밖에 없을까요? 며느리 하나밖에 없어요.
네, 다 똑같아. 한 편이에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문화가 흡사해. 그래서 쉽게 이해를 해. 그쪽 식구들에 대해서. 그래서 판사가 된다라는 거야. 쉽게 이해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 그런데 혼자 들어간 사람은 지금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어. 그러니까 명절을 지혜롭게 극복하려면 이 변호사가 되줘야 돼. 특히 어떤 사람에게? 홀로 들어있는 성씨가 다른 한 사람에게는 변호사가 돼줘야 돼. 그런데 이게 됩니까? 안 돼.
시어머니도 성이 다르잖아요.
그런데 당신이 더해. 왜냐하면 당신이 가치의 중심에 섰다고 생각하니까. 뒤집어 놓고 보면 그렇게 되어 있는 게 우리 문화의 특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같이 먹고 사는 게 어려웠을 때의 풍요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먹는 것에 채워질 수 있지만 이제는 그 시대는 지났어요. 결국은 뭐냐면 문화적 가치를 공유하는 거거든요. 근데 문화적 가치를 공유하려면 다름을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다름을. 지금 보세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어려운 사람들 중에 대표적인 게 누구냐면 젠더입니다. 젠더 문제가 지금도 풀지를 못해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장애인 문제입니다. 근데 이 두 분을 대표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생각이 다를까요? 장애를 가지신다고 해서 욕망이 없을까요?
성적 욕망이 없을까요? 쾌락에 대한 욕망이 없을까요? 얼굴이 못생겼다고 해서 욕망이 없을까요? 똑같습니다. 다만 뭐가 다르냐면 외형이 달라. 외형이 달라. 그런데 이걸 조금만 확대해서 보니까 우리가 이제 먹고 살만하니까 누가 그러냐면 동남아인들하고 못 어울리잖아요. 왜냐하면 우리 발 밑에다 놀라요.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 얼마 전에 그 저희 형님이 사업을 하는데 요즘은 태국이 그 삼이죠. 그 뭐라 그럽니까? 그 삼으로 만드는 거 그거를 마약 성분인데 태국은 허용이 됐대요. 대마초. 그런데 이 사업주 입장에서 공포스럽대요. 왜 그러냐 그러니까 이분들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터가 남으면 고추를 심는다든가 이런 걸 심잖아요. 그분들은 자연스럽게 대마초를 심는다네요. 공장에 한 공터가 나오면. 근데 처음에는 모르는데 이 정도 크면 알잖아요, 한국 사람들은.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이게 어느 정도 크면 관리자들이 나와서 싹 쓸어가 버린대, 동네 사람들은. 그러니까 뭐냐면 이 대마가 공장에 심어졌다라는 건 이 근처에 외국인 근로자가 불법 체류자가 많다라고 선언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근데 그분들은 합법화가 돼가지고 전혀 범죄의식을 못 느낀다라는 거예요. 그냥 공터가 있어서 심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거는 법으로 무섭게 다루잖아요. 대마초 같은 경우에. 이렇게 문화적 괴리감들이 오는 것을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것은 다르다고 하는 영역에 대한 우리들의 생각을 바꿔가는 수밖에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대두되는 게 뭐냐면 인권의 문제예요. 인권의 문제. 사람의 권리야. 그래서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소양들은 똑같습니다. 잘 살고 싶고 편안하고 싶고 대접받고 싶고 다 똑같아. 다만 외형이 다를 뿐이야. 외형이 다른 것을 우리는 자꾸 폄하하려고 하는 이건 아주 그 나쁜 습관 중에 하나가 우리가 있어서 이걸 정말 잘 해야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저에게 쭉 보니까 대부분은 지금까지는 이 세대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이 문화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변해가죠. 그러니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납골당이 굉장히 잘 됐대요. 요즘 안 된답니다. 놀랍죠? 장묘 문화가 바뀌는 거예요. 장묘 문화가. 그리고 대부분이 화장하시는 분들은 자연장으로 간대요.
그러니까 이거는 해놓기만 하면 노다지 캔다 그랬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해놓기만 하면 망한답니다. 놀라운 사실 아닙니까? 이게 불과 20년? 30년? 이렇게 문화가 빨리 변해가고 있다는 거죠. 그것은 우리 한국이라거나 한민족이라고 하는 그 문화권 속에서 통했던 것이 세계라고 하는 것과 견주어지면서 엄청난 변화가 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 세대는 보고 배운 게 이거밖에 없어. 밑에 세대는 이거를 인정할까요? 안 하죠. 갈수록 갈등의 폭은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속에서 공통적인 것을 어떻게 찾아갈 것인가 하는 숙제를 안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려면 결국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번 명절에는 내가 판사가 돼서는 안 될 것 같아. 뭐가 돼야 된다고요? 변호사가 돼 주셔야 돼요. 변호사가. 그래서 무조건 아, 그렇구나. 너는 생각이 그렇구나로 인정하면서부터 대화를 풀어갈 때 우리들이 그 본래 추구했던 그런 목적을 충분히 추구할 수 있을 것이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꼭 6일 앞으로 남아왔습니다. 6일 후에 또 우리가 추석을 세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왕 우리 그 맞이하는 이 추석이 늘 가족들이 모여서 행복하고 또한 기쁨이 넘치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기를 빌면서 오늘은 이렇게 설교를 간단하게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